사병들 아덴 성당 안에 들어가 계세요. 잠깐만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저희 막부교 개인 이제 막정은 개인 사병이죠. 막정은 개인 사병을 하려면 아이디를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이디를. 예, 아이디는 이제 그 막부교 그 개인 사병으로 하려 그러면 아이디는 이런 아이디만 가능합니다. 이런 아이디. 예. 아이디. 예. 아이디 이런 아이디만 가능합니다. 제 개인 사병들 아이디입니다. 부대 차렷! 개인 사병들 <laughs> 제 개인 사병들입니다. 자, 제 개인 사병들 공개하겠습니다. 자, 저의 이제 그 개인 사병들로서 <laughs> 예? 자, 마검령, 막드만, 막두한, 막용해, 막해룡, 막창열, 막수영, 예. 막벤저스. 이게 바로 막부교의 힘입니다, 여러분. 이게 막부교의 힘입니다. 예. 방송은 방송으로만 보세요. 자, 전원 퍼포먼스 자리로 이동합니다. 자, 막부교 인원들 전원 퍼포먼스 우리 무대로 이동. 무대로 이동. 무대로 빠르게 이동. 예. 빠르게 무대로 이동합니다. 퍼포먼스 자리들, 퍼포먼스 팀들 빠르게 무대로 이동하기 바랍니다. 예. 자, 빠르게 무대로 이동합니다. 예. 자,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하세요. 빨리. 그 라인대로 쓰세요. 빨리. 오하열 마치고 빠르게. 이제 지금 이분들은 이제 그 저의 외창 부대, 저의 심리전 부대며 저의 퍼포먼스 철저하게 저 개인적으로만 쓰는 혈맹이고, 저 대신 몸빵을 하고 이제 적혈들이 나를 공격하고 오면 대신 나를 보호하는 그 막부교 개인 부대입니다. 기피 부대. 기피 부대고, 예. 이 기피들이나 모든 거를 이겨내야지만 진정한 리니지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빨리 줄 서. 뭐해? 안 보이면 여기 이제 뭐야? 안 보이면 또 여기 다 알아서 딱 서. 막부 뒤로 또 이렇게 V자, 막부 옆으로 V자 만들어. 막부 옆으로 V자 화면에 잘린다. 막부 옆으로 V자 만들어. 막부 기준으로 V자. 일반인 뭐야? 야, 일반인 욕해버려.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 일반인 줄 못 서는 애 강퇴시켜. 받아주지 마. V자 만들어. 이중 V자. 이중 V라인이다. 어? 일반인 비키라고 임마. 이 새끼 뭐하는 놈이야 이거. 어? <laughs> 일반인 비키라고 어? 여러분, 서울을 만들려 그러면 뭐 넙사모가 뭐 어쩌다 뭐했다 하는데 이 정도 클래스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정도 클래스가 돼야지 뭔가 이게 어? 야, 진짜 이거 무슨 진짜 이 사람 뭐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 정도 클래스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무슨 뭐 중국 서버를 통일하러 가고 뭐라고 하는 거지. 안 되고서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야, 막무가내 쟤 뭐야? 변신 통일 안 해? 막정은 팬클럽 변신 통일해. 야, 너네 변신 통일 안 해? 변신 통일해라 빨리. 막무가내 막정은 팬클럽 변신 통일 안 할 것 같으면 저 가로등에 가 있어. 변신 없으면 가로등 가 있어. 어. 막정은 팬클럽 나와. 너 지금 변신 없으면 변신 없는 애들 왼쪽 밑에 가로등에 가 있어. 반성하고 있어. 변신 없는 애들은 거기 모여 있어. 변신 없는 애들 거기 모여갖고 있어. 거기서 그 브레이크 댄스 하고 있어. 교막이 위로 올라와. 브레이크 댄스. 브레이크 댄스 뭔지 알지? 브레이크 댄스 연습해 이제. 자, 노래 간다. 알지? 1절은 이모티콘 없이 2절은 이모티콘 있이. 알지? 자, 얼마나 이제 여기서는 얼마나 이제 그거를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얼마나 잘하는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하죠. 오랜만에. 예. 자, 갑니다. 반방이지 왜 카오야? 야, 흑돼지 나가 있어. 이 새끼 뭐 하는 새끼야, 흑돼지 이거. 흑돼지 나가 있어. 흑돼지 나가 있어. 됐어, 간다. 빨리 주워. 어?
다 같이 one
자, 첫 번째는 아무것도 없이 간다.
소리쳐 호!
뛰어봐 쿵쿵 날 따라 hey.
자, 사이하 7서브 우리 축소 만들기 위해 왔습니다. 야, 점프 누가 하는 거야? 점프하지마 지금.
신나게 go! 소리쳐 호! 호! 뛰어봐 쿵!
지금 점프하지마.
날 따라 hey!
자, 간다. 준비해.
팝! 팝! 그래 용 팝! Get set ready go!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자, 이제 이모티콘 날릴 준비해라. 이모티콘. 자, 중지, 중지. 막정훈이 점프하면 같이 하는 거야. 막정훈이 점프하면.
웃어봐.
귀환 마지막에 노래 다 끝나면 전부 귀환, 올귀환 하는 거야.
날 따라 hey.
올귀환 해야 돼, 마지막에.
Get set ready go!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자, 이모티콘 날리면서.
everybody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Yo, come on! 날 따라 follow.
자, 저희가 사이하 7섭 축소 만들겠습니다.
소리쳐보고 Hey you guys, 벗어나 life. 다 같이 let's say ready.
마녀물약 빨고 마녀물약 없으면 사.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없으면 어쩔 수 없어. M 관리 잘해야 돼. 그래서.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1, 2,
자, 전원 귀환해서 아덴 성당에 모여. 귀환. 귀환, 빨리 귀환. 일사불란하게 귀환해. 일사불란하게. 언제부터 이렇게 말을 안 됐어. 일사불란하게 귀환해. 전부 요정이에요. 예. 예? 자, 이렇게 나쁜 생각하는 애들은 다 블랙 걸게요. 예, 방송 보지 못하게 블랙 걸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막부 여기 지금 여기 있으신 분들은 다 1렙부터 제가 이전한 다음부터 1렙부터 키운 거예요. 1렙부터 200 다이아, 그러니까 11만원 이상 쓰면 안 돼요. 11만원 이상 쓰지 않고 무과금으로 사냥하면서 제가 방송할 때만 이제 같이 사용하면서 싸우고 하는 겁니다. 예. 지금 이제 이분들이랑 같이 이제 원래 이제 제가 항상 같이 했는데 점점점 인원이 많이 늘어나고 재밌게끔 게임할 수 있게끔 같이 놀아드리는 겁니다. 제가 저희 팬들이랑 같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여기 온 거고 저를 좋아하는 혈원분들이랑 같이 하기 온 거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아셨나요? 예. 지금 적혈분들이 지금 이제 아직까지 이 막부교에 대해서 모르시는 것 같은데 뭐 유주 팬클럽이건 어떤 사람이든 간에 저희 막부교에 다 끝났습니다. 다 작살났고, 예. 막부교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이제 막부교 출정식은 오늘 여기서 끝나고 내일 이제 제 거 방송을 보다가 전투가 있을 시 제가 막부교 모여라 그러면 다 모여야 돼요. 알겠어요? 대답하세요. 채팅으로 빨리. 제가 위험하거나 뭐하면 나한테 이제 힐 준비, 힐 줘봐요. 나한테 힐. 힐 배운 사람. 힐 배운 사람 있어요? 힐 배운 사람. 힐 안 배웠어 다? 다 힐 배워서 나한테 무한heal을 쏠 수 있도록 합니다. 요정이니까 힐 배워가지고 다른 건 몰라도 힐은 다 배워야 돼요. 내가 싸우고 있으면 내가 죽으면 안 되니까 내 옆에서 자기는 죽더라도 무한heal을 쏘세요. 무한heal. 예? 당신들은 죽어도 돼요. 나는 살아야 되니까 나한테 무한heal을 쏴야 됩니다. 알겠어요? 힐은 배울 수 있도록 합니다. 힐 어디서 나와? 힐 어디서 나와? 힐 어디서 나오는 거야? 힐 뭐 배워야 되는데? 상점에서 얼만데? 상점에서 얼마야? 상점에서 파니까 상점에서 사면 돼요. 예. 오늘 하루 정도 하면 되니까 자들 다 혈은 샀잖아. 혈 우리가 샀으니까 야, 만만히 나와봐. 야, 만만히 앞으로 나와봐. 막사 비켜보고 만만히 나와봐. 만만히 나와보라고 앞으로. 만만히 길 열어줘 봐봐. 막사 비켜보라고 막사. 자, 만만히 나와봐. 만만히 나와봐. 왜 안 와? 너 왜 왔어? 너 왜 왔어? 어? 너 왜 왔어? 만만히 너 왜 왔어? 얘기해봐봐. 어? 야, 형이 판 다 깔아놨더니 너 왜 왔어? 아, 뭘 날 따라와. 너 왜 왔냐고. 너 캐릭 팔았다며. 어?
응? 앞으로 열심히 활동해. 그리고 혈맹은 그 막부교 실명통계 가면 다 있으니까 막부공화국 그리고 중천 이렇게 가입을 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 막부공화국 중천에 가입해갖고 접속을 하자마자 막부교 사람들은 파티 사냥을 해. 개밭도 점령하고 용피단 있지, 용피단 주시 걸어놓고, 어? 용피단 주시 걸어놓고, 자, 전원 사냥에 갈 수 있도록 전원 사냥 가. 빠르게 사냥 가. 빠르게 사냥 갈수록 이따가 내가 또 부르면 나와야 돼. 방송 보다가 내가 또 부르면 나와야 된다. 다 사냥 가.